자, 십일 번은 등비수열 에이엔이래. 등비수열 에이엔인데 두 번째 항, 첫 번째 항의 관계가 주어졌지. 따라서 공비가 바로 주어진 거랑 똑같아. 루트 이야. 그 다음에 에이 투, 에이 육, 에이 육, 에이 팔, 에이 십. 얘도 등비수열 이루잖아. 공비는 알제곱이지. 그지? 그러면 알제곱 빼기 일분의 에이 투의 알의 제곱의 항수 오승 빼기 일. 얘가 구십삼 루트 이지. 그러면 에이 투는 자, 에이 원 구하는 거니까 에이 투는 에이 원의 루트 이가 되는 거고 알제곱이 이니까 이의 오승이니까 삼십일 되고 여기는 이 빼기 일, 일 되네. 얘가 구십삼 루트 이지. 그러면 삼 되고 루트 이 약분되니까 에이 원은 삼이 답이겠네. 답은 오 번이야. 자, 등비수열이라 했어, 에이엔. 등비수열이라 했고 에스 투가 이니까 에이 원 더하기 에이 투가 이야. 그럼 내가 두 개씩 건너서 이렇게 써볼게. 에이 오 더하기 에이 육, 에이 칠 더하기 에이 팔. 그러면 여기서 뭘 할 수 있냐면 에이 팔에서 에이 사를 뺐대. 그러면 얘네지, 얘네. 얘네의 합이 사백이라는 거, 삼백이라는 거야. 그런데 요 값이 이라고 주어졌잖아. 그러면 요거 두 개씩도 공비가 알제곱이거든, 사실. 그러니까 등비수열이 이루는 거야. 그럼 내가 요거를 내가 K라 놓으면 얘는 이 케이, 얘는 이 케이 제곱, 얘는 이 케이 삼승 이렇게 되는 거야. 근데 이렇게 두 개 더한 게 삼백이니까 이 케이 제곱 플러스 이 케이 삼승이 삼백이야. 따라서 케이제곱 더하기 케이 삼승이 백오십 되는 거니까 이거 풀어주면 K는 오 나올 거야. 됐지? K가 오야. K가 오니까 요 값은, 요 값은 이고 그 다음에 요 값은 십이 되는 거고 이 값은 오십이 되는 거지. 근데 에스 육 구하랬으니까 요렇게 세 개 다 더하면 되지, 요거. 따라서 에스 육이라는 것은 이 더하기 십 더하기 오십이니까 육십이가 될 거야. 자, 됐지? 무조건 합공식이나 일반한 공식만 쓸라 하지 말고 그거에 대한 규칙을 정확히, 등비수에 대한 본질을 잘 파악해서 문제를 풀면 풀이가 좀 더 쉬워져. 자, 십삼 번은 등차수열이야. 등차수열 에이엔에 대해서 에이 원, 에이 포가 주어졌으니까 삼 디가 육이야. 그럼 D는 이잖아. 그지? 그럼 에이 사에서 에이 팔로 넘어가려면 사 디를 더하면 되지. 사 디를 더하면 되니까 사 디가 팔이잖아. 그러니까 에이 팔은 십칠. 삼 번이야. 십사. 등차수열. 등차수열이 주었으니까 이건 이 디지. 이 디가 십이야. 그럼 D는 육이잖아. 그럼 에이 십에서 에이 오 빼는 거니까 오 디지. 따라서 오 디는 삼십이야. 자, 십오 번 등차야. 등차 수열이고 여기 에이 포에서 A, 에이 오 뺐으니까 마이너스 D지. 따라서 D는 마이너스 삼이야. 그 다음에 에스 십구 아래. 자, 등차 수열하면 항수 곱하기 중앙값이야. 에이 원 더하기 에이 십 이렇게 구할 수 있지. 자, 그런데 얘는 십, 얘를 에이 투를 아니까 우리가 에이 투 더하기 에이 구라고 써도 돼. 맞지? 그러면 에이 투를 통해서 에이 구를 구해보면 에이 구는 칠 디 더하는 거지. 칠 디는 마이너스 이십일이야. 그럼 오에서 마이너스 이십일 해주면 마이너스 십육이지. 그럼 계산해주면 십 곱하기 이분의 에이투는 오고 마이너스 십육. 그럼 계산하면 이렇게 하면 오고 곱하기 마이너스 십일. 따라서 마이너스 오십오. 따라서 답은 일 번이야. 자, 십육 번 사부터 십 사이에다가 열네 개, 네 개의 수를 갖다 이렇게 집어넣었대. 자, 여기 이렇게 되는 거지. 그럼 네 개의 수의 합을 물었잖아, 지금. 그치? 그러면 일단 이 전체 합을 구해. 전체 합은 항수 육 곱하기 중앙값 이분의 사 더하기 십. 그러면 사십이지. 됐지? 그러면 엑스 원 더하기 엑스 투 플러스 엑스 쓰리, 엑스 사가 자, 사십이에서 십사를 빼면 돼. 그럼 얘는 이십팔이 되겠지. 답은 오야. 자, 십칠은 등차 수열이야. 에스엔에서 에스엔을 뺐으니까 에이엔 플러스 일이 되겠지. 마이너스 오엔 플러스 사십 이렇게 되겠지. 맞지? 그러면 에이엔 플러스 일이라는 것이 음 얘니까 잠깐 뭐 구하는 거야? 에이케이가 음수되는 에이원 구하는 거고 K값 구하는 거네. 그러면 얘는 에이엔이라는 것은 마이너스 오엔 플러스 사십오 이렇게 되겠지. 맞지? 그러면 에이원은 사십이 되는 거고 얘가 음수가 돼. 음수가 되는 n의 값은 최소가 십이지. 그러니까 음수가 되면 n은 십보다 크거나 같은 거지. 따라서 k는 십이 되는 거야. 따라서 에이원과 에이원과 k는 오십이 되지. 됐지? 그러니까 오 번이야. 자, 십팔 번은 등차 수열이래. 일 항부터 n항까지 합이 에스엔이라 했으니까 자, 일단 이거의 뜻 에이투가 주어졌고 이거의 뜻은 뭐냐면 에이사 더하기 에이오가 영이라는 거지. 일, 이, 삼 항, 일, 일, 이, 삼 항의 합과 일 항부터 오 항까지 합이 같은 거니까. 자, 그러면 등차 수열은 등간격이라 했잖아. 등간격이라 했으니까 어떤 느낌으로 풀면 되냐면 에이사랑 에이오. 자, 등간격을 좀 표시해 볼게. 에이사랑 에이오 합이 영이니까 여기에 영이 있다는 거지. 이렇게 같다는 거야. 그런데 여기가 에이원, 여기가 에이투, 에이쓰리라 보면 에이투가 마이너스 오야. 그럼 봐봐. 여기 영이지. 근데 여기가 두 칸, 두 칸이잖아. 여기 간격이 똑같은 거니까. 그럼 총 두 칸, 두 칸, 한 칸이니까 다섯 칸이 이 길이가 오니까 한 칸당 일이지. 그럼 여기 마이너스 삼이고 마이너스 일이고 얘 마이너스 칠이지. 따라서 에스엔의 최대, 최소값은 에스 사까지 더하면 돼. 그럼 에스 사는 이렇게 이렇게 더하면 되는 거니까 마이너스 팔, 마이너스 팔. 따라서 마이너스 십육이야. 답은 삼 번이야. 자, 십구 번은 모든 항이 실수래. 실수인 등비수열이라 그랬어. 등비. 에이투가 주어졌고 이거는 뭐야? 알 삼승이지. 알 삼승이 팔이니까 R이 실수일 거 아니야. 그럼 이지. 그러면 에이육이라는 것은 에이투에 알 사승이지. 그러면 삼 곱하기 알 사승. 그러면 사십팔이 되겠지. 그럼 삼 번이야. 자, 그 다음 모든 항이 양수래. 모든 항이 양수인 등비수열이고 에이원, 에이투, 에이삼, 에이사, 에이오, 에이육을 자, 곱해서 이렇게 써보면 어떻게 되냐면 이것도 등비야. 얘가 십이고 이십칠이잖아. 그러면 얘네들도 등비수열을 이루잖아. 왜? 알 사, 이렇게 곱하면 알 사승이거든 사실. 맞지? 됐지? 여기 공비를 R이라 놓으면. 근데 뭐 이거 놓을 필요도 없이 여기 X라 놓으면 X제곱이 십이 곱하기 이십칠이 돼. 따라서 X제곱은 얘는 이의 제곱 곱하기 삼의 사승이 돼서 X는 이 곱하기 삼의 제곱 십팔이 되겠지. 따라서 에이삼 곱하기 에이사, X는 십팔.